할렐루야, 할렐루야. 크게 말해 할렐루야. 이 요엘서는 웃시야 왕 시대, 즉 BC 830년경에 요엘 선지자에 의해서 이 말씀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당시 시대적으로 점점 타락해가는 남유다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메뚜기 재앙을 보내셨습니다. 메뚜기 재앙이라고, 메뚜기 한 마리가 이만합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이 메뚜기가 수십 마리가 아니라 수백 마리가 아니라 수천 마리가 아니라 수십만 마리가 메뚜기 떼가 한번 지나가게 되면은 땅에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부 다 갉아먹어버리고 막 나무까지 전부 다 갉아먹어버리고 막 짐승들도 이 메뚜기 떼가 전부 다 잡아먹어버리고 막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마어마한 메뚜기 재앙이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살아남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런 메뚜기의 재앙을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이다. 그런데 이 재앙을 본 요엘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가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뭘 찢으라고요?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줄 것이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이스라엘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와야만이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부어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날이 있게 되면 어떤 일이 있는가? 내가 내 영을 너희 모든 자녀들에게 부어줄 것인데 너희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할 것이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너희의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하며 너희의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행전 2장에 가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이 120명의 문도 위에 임하게 되게 됩니다. 그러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으며 오늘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고 오늘 모인 무리들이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저들이 어떻게 쓰임받았는가? 나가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며 복음 전도하는 전도자로 살기를 시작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성령 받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뭔가? 첫 번째, 장래일을 말할 것이다. 늙은이는 꿈을 꾸게 될 것이라. 젊은이는 이상을 보게 될 것이라. 자, 이 말씀은 다 같은 비전과 꿈을 꾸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장래일이나 꿈이나 이상은 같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장래일이나 꿈이나 이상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다 같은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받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동일한 현상이 뭔가? 장래일을 말하게 될 것이요, 꿈을 꾸게 될 것이요, 이상을 보게 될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 남전도 회원들은 뒷짐질 생각을 하지 말고 동일한 성령의 역사에 동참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은퇴가 있어도 교회는 은퇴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명을 내려놓는 날은 언제인가? 죽는 날이 사명을 내려놓는 날이라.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는 새벽 예배가 끝나는 날이 언제인가? 내가 죽는 날이 새벽 예배가 끝나는 날입니다. 자, 아멘도 좀 하면 좋겠어요? 내 죽는 날이 새벽 예배가 끝나는 날이라. 오늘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를 좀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유가 바로 예배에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배를 포기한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따라서 내가 스스로 포기해버린 예배들을 회복하시라. 이덕기 집사님은 인천에서 여기 올라오시는데 집사님도 제가 40 중반쯤에 이렇게 만난 것 같습니다. 40대 중반쯤에 집사님을 만났는데 지금까지 벌써 몇 년입니까? 25년이 지나가는데 그 먼 데서 여기까지 길바닥에 뿌린 기름만 해도 침을 한 잔 사고도 남을 만큼 그 인천에서 여기가 어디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예배를 포기할 수 없어 꾸준하게 예배 나오시는 집사님 얼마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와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배를 회복하시라 그 얘기입니다. 막 포기하지 마시고 예배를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남기신 사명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가 너무나 많은 예배를 잃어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배는 은퇴가 없습니다. 기도는 은퇴가 없습니다. 전도는 은퇴가 없습니다. 섬기고 봉사하는 것은 은퇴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왜 말세의 남종과 여종 머리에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말씀하셨는가? 네 힘으로 하지 말고 내가 주는 힘으로 하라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내 힘으로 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힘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이 신앙생활이 행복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즐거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억지로 마지못해 끌려가는 신앙생활 이젠 좀 벗어버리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주님 안에 들어가서 행복한 신앙생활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주눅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자꾸 주눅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집사님 기도하셨습니다마는 모세는 몇 살에 부름받았다고요? 80살에 부름받았다. 그 몇 년 동안 쓰임받았어요? 40년 동안 쓰임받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몇 살 때 부름받았어요? 아브라함 100살? 주여, 아니 한 명 정도는 알아야죠. 아브라함 몇 살 때 부름받았어요? 신학생? 네? 예. 75세. 이 정도는 알아야지.
신학생 했어요.
가만히 있어요.
75세의 부름을 받아 사명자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나이가 뭐가 많느냐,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고 교회 해야 될 일이 천진 줄로 믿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이제 아무것도 교회에 보탬이 될 게 없습니다. 이 나이가 들어서 교회에 보탬이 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예배 올라와 예배 시간에 앉아있는 그 자체가 교회를 세워나가는 엄청나게 큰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젊은 사람들은 주일날 한 번 나와 예배드리고 그것도 많다고 두 주는 또 빠져버리고 한 달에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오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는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보다는 시간 시간 올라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그 예배하는 예배 한 번이 내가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게 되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종과 여종 머리 머리 위에 뭘 주신다고요? 성령을 뭐와 같이? 물과 같이 부어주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엎드려 주여 약속하신 성령을 나에게 좀 부어달라고 기도해야죠. 이 성령의 충만함이 임해야만이 비로소 우리가 사명자로 살아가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성령 충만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은 사명과는 상관이 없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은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의 사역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내 뜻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세에 내가 남종과 여종 머리 머리 위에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하신 그 성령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 내가 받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받아 사명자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서 2020년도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헌신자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헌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주님 앞에 헌신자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내가 2020년도에 어떤 헌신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가? 한번 돌아보시라. 나는 과연 2020년도에 어떤 헌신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오늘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은 뭔가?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는 뭔가? 찾아봐야죠. 찾아봐야죠. 그리고 짊어져야죠. 짊어져야죠. 여러분들 오늘 뉴스 보게 되니까 아까 우리 찬양 인도자가 얘기했습니다마는 아까 뭐예요? 우한 폐렴 환자가 15명이나 됐다. 15명이나 됐다. 한 명은 수원에서 벌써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한 주간 더 지나게 되면 대한민국에 어떤 일이 벌어나게 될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게 되면 감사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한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가. 따라서 이 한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고 이 한 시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을 살아가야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연 하나님이 지난 주일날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내가 어떻게 한 주간을 살아갔는지를 한번 돌아보시게 되면 답이 나오는데, 지난 주일날 오전 예배, 오후 예배 무슨 말씀을 했는지 우리는 기억이 없어요. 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하는 열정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듣는 것으로 끝나고 듣고 잊어버리면 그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주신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 중심에 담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전에 주신 말씀은 기억하고 있습니까? 오전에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권사님? 봐요. 예, 벌써 잊어버린 거예요. 뭐예요? 예. 오전에 한 설교 말씀의 제목도 잊어버리는 거예요. 아침 먹은 것 가지고 오전 내내 살아가고, 점심 먹은 것으로 오후 내내 살아가고, 저녁 먹은 것으로 저녁 잠잘 때까지 살아가고, 그러려고 밥 먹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들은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담으시고 세상에 나가 그 말씀을 좀 적용하며 살아가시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멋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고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잡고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일날 이제 올라오실 때 오늘도 보니까 안 나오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한 폐렴 때문에 안 나오는 그러한 유약한 성도 되지 마시고 그냥 믿음으로 담대하게 올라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히 세상을 이길 만한 힘을 더하시고 오늘도 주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 붙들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들 남종과 여종 머리 머리 위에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게 도와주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벗어나지 않게 하시고 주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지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나옵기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했사온데 듣고 잊어버리는 말씀이 되지 않게 하시고 들은 말씀을 삶 가운데 적용하게 하옵시고 말씀이 능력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갈 힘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게 도와주옵시고 말씀의 능력을 붙들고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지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올라와 예배하들 주님에게 사랑하는 영혼들, 오늘 이전에 올라오지 못한 영혼들이 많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들을 붙들어 주옵시고 다음 주에 함께 올라와 우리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옵시고 환경과 여건에 붙들린 자 결단코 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